화제의 초코파이 재판. 그 결과는 최근 전북 완주군의 한 물류회사에서 보안업체 직원으로 일하던 노동자가 사무실 냉장고에서 초코파이와 커스터드 총 천오십 원어치 간식을 허락 없이 먹었다가 절도 혐의로 기소돼 전국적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 심에서는 벌금 오만 원이 선고됐지만 피고인은 동료들도 일상적으로 간식을 먹었다고 주장해 항소했습니다. 이에 동료들도 사실확인서를 냈지만 회사 측에서는 강력한 처벌을 원했습니다. 항소심에서는 새로운 증인 채택과 냉장고 이용 관행 여부를 중심으로 심리가 진행될 예정이며 검찰 역시 상식선에서 접근하겠다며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형사처벌 기준 논란과 함께 직장 내 규범과 신뢰 문제, 그리고 노조활동으로 인한 회사와의 갈등 의혹까지 동시에 불거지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직원들이 사건의 당사자가 평소 노조활동을 했기 때문에 회사 측이 표적 수사와 고발을 한 것 아니냐는 주장을 내놓으며 직장 내 갈등의 한 축으로 이 사건을 바라보는 시선도 있습니다. 민심은 크게 두 갈래로 나뉩니다. 초코파이 하나 먹었다고 해고도 모자라 형사처벌을 해야 하냐며 너무 각박하다는 반응이 지배적인 반면 일부는 법과 규칙은 사소한 부분이라도 지켜져야 한다는 의견도 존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